임전무 씨가 사랑의 열매에 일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열매둥이 기자 나와주세요. 네, 열매둥이 기자입니다. 이번 기부금은 생활이 어려운 독거노인분들을 위해 사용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사회를 따뜻하게 하는 나눔의 실천, 오늘도 훈훈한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억 원이나 기부를 하다니. 난 그렇게 돈이 많지 않은데. 나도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은데. 그치만 저 사람처럼 나는 할 수 없고 어떡하지?
방법이 있지.
깜짝이야.
민결아, 나눔은 돈으로만 하는 게 아니야. 나도 돈이 많진 않지만 매년 나눔을 실천하고 있어.
어, 정말? 대단한데? 나도 좀 알려줘.
음, 내가 아홉 살 땐 말이야. 부모님과 바닷가에 놀러 갔는데 바닷가에 쓰레기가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부모님과 쓰레기를 주웠어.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 알고 보니 그게 나눔이더라고. 그리고 또 한 번은 여름에 비가 엄청 내리는데 친구가 우산을 안 가져왔어. 내가 어떻게 했을까?
음, 그 친구랑 같이 우산 썼지?
맞았어. 친구랑 우산을 같이 쓰고 기분 좋게 집에 갔어. 아, 그리고 이런 일도 있었지. 내가 다 읽은 책이나 갖고 놀지 않는 장난감을 기부했었어.
와, 정말 대단한데?
이게 끝이 아니야. 이렇게 하다 보니 나눔이 너무나 좋은 거야. 그래서 내가 또 어떤 나눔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지하철을 타고 갈 때 할아버지나 할머니에게 자리를 양보하기 시작했어. 큰일도 아닌데 얼마나 칭찬을 해주시던지 정말 기분 좋더라고. 이것 봐. 나눔이 어려운 게 아니지?
와, 내가 실천할 수 있는 나눔들이 너무나 많잖아.
그럼 작은 행동을 실천하는 것도 나눔이라고. 그리고 나눔을 하고 나면 기분이 참 좋아져.
그래, 나눔. 나도 오늘부터 실천하겠어.
오, 멋진데? 그래, 맞아. 나눔은 어려운 게 아니야. 민결이는 제일 먼저 어떤 나눔을 하고 싶어?
우선 내가 안 쓰는 물건들을 정리해야겠어.
우와, 민결이의 나눔이 오늘부터 시작됐구나.
쉽고 재미있는 나눔을 알려줘서 고마워, 열매둥이야. 앞으로 계속 나눔을 실천할게.